안녕하세요, 로턴입니다. 오늘 소개해드릴 차량은 LF 쏘나타 하이브리드입니다. 뛰어난 연비는 물론 정숙성까지 뛰어나기 때문에 하이브리드 차량의 선호도가 점점 오르고 있는데요. 저희 로턴도 하이브리드 차량을 구매해서 LPG 튜닝을 진행했습니다. 기대 이상의 연비와 출력을 실현하면서 만족스러운 튜닝 차량 중에 하나입니다. DI 시스템 엔진룸을 보시겠습니다. 엔진룸에는 엘피지를 분사해주는 인젝터, 연료를 기체화시켜주는 vaporizer, 그리고 튜닝 부품들을 제어하는 제어기가 설치가 됩니다. LF 쏘나타 하이브리드에는 이 점 영 지디아이 엔진이 적용되었는데요. 많은 분들이 아시는 것처럼 가솔린과 전기가 쓰이는데, 어, 로턴 시스템 튜닝 후에는 가솔린과 전기, LPG 이 세 개의 연료를 사용할 수 있습니다. 예열이 필요한 구간에서만 가솔린이 사용되고 그 외에는 전기와 엘피지만 사용 가능하니, 어, 하이브리드의 하이브리드라고 볼 수 있겠네요. 차량 내부에는 LPG 잔량을 알 수 있는 스위치가 장착이 됩니다. 예열이 되는 경우 가운데 로고가 깜빡이고요. 엘피지로 전환이 되면 로고가 점등됩니다. 엘피지가 소진되면 자동으로 가솔린으로 전환이 되니 LPG 충전소 인프라 걱정은 안 하셔도 될 것 같습니다. LF 쏘나타 스페어 타이어 자리에는 배터리가 매립되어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그랜저 아이지 하이브리드 튜닝 차량처럼 오십육 리터 본배형 용기가 장착이 됩니다. 약 팔십오 퍼센트 완충이 가능하고 약 사십팔 리터 충전이 가능합니다. 어, 리터당 대략 십오 킬로미터 정도라고 잡아도 약 칠백오십 킬로미터 주행이 가능합니다. 사실 하이브리드 차량을 튜닝하신 분들 중에 영업용 차량을 타고 계신 분들도 계신데요. 어, 그분들은 기존 LPG 차량보다 약 칠십 퍼센트 절약이 가능하다고 하시네요. 하이브리드 튜닝 차량은 연비 테스트하기도 버거운데 마침 부산 갈 일이 있어서 측정을 해보았습니다. 그 영상을 지금 보시죠.
Under the stars, we can sleep under the stars or hang out in hotel bars, driving somewhere in your car. We can sleep under the stars, we can sleep under the stars, under the stars. Maybe while we're young.
어, 잘 보셨나요? 어, 로턴 시스템은 하이브리드의 한계를 뛰어넘었고 극한의 유류비 절감을 제공해드립니다. 영업용 차량은 물론 평소 주행거리가 많으신 분들께 추천해드릴 수 있는 시스템입니다. 더 많은 차종이 개발 예정이니 앞으로 많은 관심 부탁드립니다. 좋아요, 구독 잊지 말아 주시고요. 저희는 새로운 차량으로 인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